랭커 입성 축하드린다. 폰이 중요합니다. 플레이어가 중요합니다. 정덱 우승! 조에서 1등하는 첫 번째 목표 10,000원 벌기. 10,000원이라도 벌 수 있는 쿠키들이 꼭 나와야 됩니다. 그래요. 그나마 다행. 1주자 산호초는 웬만하면은 이제 상자 부시면 한 2,000원, 3,000원 나오고 산호초 이용해서 10,000원이 벌려요. 그리고 이제 장파 광지 뽑는 것도 좋죠. 이 친구도 이제 뭐 플레이타임이 한 플레이타임 하니까 플레이타임이 길수록 산호초는 돈을 많이 벌어요. 10,000원만 벌어. 자, 여러분들 렌체 강의 들어갑니다. 이거 잘 들으세요, 여러분들. 이거 아무한테나 알려주는 거 아니야. 알겠지? 2주자 <laughs> 민초치킨 뽑으면 된다고요? 아니, 그것도 맞는 말이야. 근데 결국은 민초 치킨 싸움이긴 한데 민초 치킨 없어도 좀 고득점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 알려줄게. 자, 이거 땅에 붙어있어. 땅에 붙어있어. 빗자루 2개 먹기. 나이스. 자, 이러면은 10,000원은 벌었죠. 일단 10,000원만 벌면 됐어, 일단은. 여기서 이제 진짜 1등하기 쉽게 가는 법. 랭킹 노릴 거면은 좀 다르지만 조 1등 노릴 거면은 2번을 가세요. 2번. 이게 모든 젤리 만점 추가입니다. 그러니까 에픽 버프가 모든 젤리 8,000점이잖아. 에픽 버프는. 근데 이거는 에픽보다 성능이 살짝 좋아요. 체감이 7% 감소가 되는 거는 레전 버프인데 레전 버프 중에서는 효율이 좀 떨어지는 편이라 등급은 비슷해. 그리고 여기서 웬만하면 치케 민초를 또 노려주면 좋은데 안 뜨겠죠? 하나, 둘, 셋! <laughs> 그래도 이건 가자. 자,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, 에픽 버프 뽑으세요. 아, 이러면 또 이제 뭐 조 1등 할 수가 있어요. 2주자까지는 돈을 노리세요. 그러니까 최소 3주자 안에는 좀 치케나 민초를 뽑던가 이런 버프를 뽑던가 해야 돼. 일단 나는 성공했네요. 렌첼이란 게 결국 운빨이니까. 하늘에 내리는 것도 다 젤리 취급이냐? 그쵸, 그쵸. 먹는 거는 먹을 수 있는 건 다 젤리입니다. 오케이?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지금 돈이 4원씩 떨어지고 있어요, 지금. 개쩔죠? 그러니까 2주자는 일단 최대 목표가 2만 코인, 1주자는 10,000 코인, 2주자는 2만 코인. 그래서 2만 코인을 좀 목표로 하면 좋은데 2만 코인 좀 빡세 보이네요. 일단 발악점프해서 펫젤리 최대한 긁어 먹었어요. 싹싹. 다음 주자가 5,500원만 모으면 5,500원 그냥 모으겠죠. 5,500원 모으면은 바로 그냥 버프 하나 더 얻죠. 그래. 누구세요? 그래. 이런 건 볼만해. 어차피 다음 주자가 10,000원만 벌면 돼요. 20,000원만 모으면 돼. 여기서 3,000원 쓴다고 해서 손해볼 게 없어. 본다. 오케이. 에픽 버프 좋아요. 일단 좋아. 뭐냐? 분홍곰. 일단 뭐 버프는 다 합격인데 솔직히 말하면은 뭐 쿠키가 좀 별로죠. 넘어가. 그래. 오른쪽 얼음곰이야. 잠깐 쟤 뽑아야 될 것 같은데? 아, 잠깐 얼음곰이냐 모곰이냐인데 치케도 가져가는 게 좋잖아. 치케 모곰 2만점? 이거는 치트키지. 야, 내가 얼마 모아야 되냐? 나 왜 박음? 아, 일단 달려봐. 일단 이동 속도가 나 왜 좀 빨라 보이지?
엔진 하나 깼다고 이 정도인가? 에이씨. 야야야야야! 아니! 아니, 다 보여요. 저는 다 보여요. 쿠키런 고인물 특. 맵 가려줘도 다 보임. 장애물 안 보여도 다 보임. 때릴게 따라가면 그만. 야, 10만원 벌었다. 10만원 벌면 되지 않았을까, 여러분들? 10만원 벌면은 나 끝이잖아, 이벤트. 그치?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조에서 1등하고 싶잖아? 모젤로 가세요. 랭킹을 도전하고 싶으면 3번으로 가는 게 맞아. 근데 조 1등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물약 1번으로 가는 게 베스트다. 준다. 이제는 여기는 이제 체감을 한번 골라줘야 돼. 곰젤리 파티 생성하는 게 있으면은 1번도 괜찮아. 여러분들은 1번, 2번 고르는 게 좋아요. 알겠죠? 저는 2번으로 갈게요. 체감이 그래도 하나 있으면 좋아. 여기서는 그래도 이제 좀 미션은 빨리 깬 편이니까 3번 가자, 이거는. 그래. 레전드 버프 잘 뽑아보자. 저기서 좀 안정적으로 할 거면 2번 가면은 조 1등 하기 좀 더 쉬울 거예요. 그래, 나쁘지 않아. 내가 진짜 좋아하는 버프들이야. 야, 이거 생명광질에 자력 있잖아? 뱀파이어 진짜 막 젤리 안 놓치고 다 갈 수 있어. 일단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그치? 불배 가자. 얘가 또 이제 뭐 펫도 물약 주고 쿠키도 물약 주고 물약 광질 있고 자력도 있으니까 그냥 뭐 막 나대면은 그냥 젤리 다 먹어지겠지, 그치? 버프도 빵빵해. 모젤 2만점 추가에 모든 곰젤리 2만점 추가입니다. 지금 버프도 이 정도면은 조 1등 하는데 문제 없어. 이러면 이제 조 1등 끝이에요, 여러분들. 어때요? 참 쉽죠? 딱 이제 여기에 장팟이 곰젤리 파티 주는 거 있잖아. 그거 있으면 진짜 베스트. 바락, 아, 야. 그냥 여기서 바락 뛸걸. 거의 6억 점. 벌써부터 뭐 돈 벌 거 다 벌고 노후 생활 즐기고 있는데 조회수도 1등. <laughs> 뿅. 저금통은 좀 거북한데, 근데 이게 다음 맵이 또 곰젤리 파티가 좀 있단 말이야. 근데 그게 저금통으로 나오면 좀 곤란할 것 같아. 코인으로 먹긴 싫어. 넘어갈래? 아, 잠깐만. 민초냐?
안녕하세요.
좋을 것 같은데? 아, 진지하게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나 지금 퀘스트 다 깨고 26,000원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얘가 진짜 젤리당 4원씩만 벌어도 좋을 것 같은데? 어때요, 여러분들? 1등하기 정말 쉽죠? 여러분들도 진짜 조에서 1등하고 싶잖아? 이렇게 하세요. 랭킹 도전하고 싶으면은 <laughs> 이것보단 좀 운빨을 좀 노려야 되는데, <laughs> 근데 결국은 돈 벌긴 해야 돼요. 치킨이나 민초 떠야 됨, 결국은. 빰빰빰빰빰빰. 됐어. 몰라. 점수도 좋아. 469 나쁘지 않아요. 그쵸? 매우 땡기는데? 이건 가도 될 것 같은데? 푸딩이어도 6주자야, 6주자, 여러분들. 챙길만해. 어차피 여기는 점수가 그냥 좋은 구간이라, 푸딩이 좋은 픽은 아니야. 솔직히 푸딩만 보면은.
여기부터 이제 곰젤리가 많아가지고 이제 뭐 무한 광질하면 돼. 얘도 알죠? 모곰이 그러면은 지금 4만 점 추가인가? 모젤 2만 점, 모곰 4. 와, 그러면은 곰젤리가 6만 점 추가네요 일단. 맵이 좋은 것도 있었지만 이 친구도 점수가 이렇게 그래도 나왔어요. 어느 정도 나쁘지 않은 픽이었다. 앞으로 나올 애들 점수 더 증가. 바락 점프까지 완벽. 아, 압도적인 점수력으로 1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. 거기다가 75,000 코인 있어요. 75,000 코인. 이러면은 추가 점수가 지금 7.5%가 추가가 되는 거겠죠 대충. 그치? 잠깐만. 아, 이거 갖고 싶은데? 장파시 곰젤리 파티? 얼음곰인가요? 뿅. 분홍곰. 아, 근데 나 저거 있으면 진짜 좋은데 지금? 곰젤리 점수가 지금 <laughs> 미쳤거든? 근데 천사? 저 진짜 아니라고? 아, 나 믿어봐. 아, 나 진짜 믿어봐. 이거 진짜 필요한 버프야. 이거 진짜 시너지 너무 좋은 버프야 진짜. 아, 진짜 좋다니까 여러분들. 천사도 그래도 단거리 쿠키도 아니라서 젤리 많이 먹고 하면 좋을 수 있어. 보물이 장파해주고. 이제 다음 주에부터 진짜 미쳤다니까 여러분들. 점수 폭발한다니까 진짜로. 다음 주에 대신 질주하는 막 바다 요정 같은 거 나와야 돼. 오케이? 넘어가 넘어가. 그래 그래. 우리 바다 요정 왔어요. 달빛술사 왔어요. 바다 요정 왔어요. 뭐예요 태그는? 코인이면은 의적들만 해. 그래 일단 가. 봐봐. 다음 주자 이제 극락 안 됐잖아요 여러분들. 예? 아, 잘 봐. 광질만 떠봐. 바다요정 광질만 떠봐. 근데 광질을 하나도 안 주네. 씨, 미친. 그래 그래. 광질하고 분홍곰 파티 줘야지. 광질 줘야지. 그래. 그래, 여기도 줘야지. 그래. 그거 엄청 먹었어요. 요거 변신하고 다음 변신합니다. 알죠? 붉은 알 이용해서 한 번 더 변신해야죠. 근데 여긴 광질 안 준다고? 근데 여기 광질 안 주는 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? 아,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? 한 번 더 변신 안 되나? 근데 우리 펫, 펫, 펫. 그래. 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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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틱. 아, 최선을 다했어. 어차피 막변 안 됐네요. 붉은 알 이용해서. 6억? 이래도 6억이야? 이거 더 나온다. 무조건 더 나온다 여러분들. 진짜.
어림도 없다.
넘어가 넘어가. 쿠키멀즈가 깡점수는 좋거든? 근데 이거는 리돌링에 맞아. 네 맞아. 뱀파를 뽑아야 돼요. 하지만 뱀파는 안 떴지만 오른쪽에 맛있어 보이는, 잠깐만 뭘 뽑아야 되냐? 1번 아니면 3번인데. 아, 근데 홀리가 능력 발동할 땐 질주를 못하니까. 아, 당근은 당근이 다 물약인데 그냥 쭉 달리는데. 얘로 가자 그래. 빠빠빠빠. 포도카드로 점수 0.4%씩 감소한다고? 아니지 아니지. 0.04죠. 400원씩 감소하는데 450원. 0.04% 의미 없어. 젤리 버는 게 더 많을 거야.
다 부셔야 돼, 다 부셔야 돼, 다 부셔야 돼, 다 부셔야 돼. 아, 광질이 왜 이렇게 안 치는 느낌이지 진짜? 아, 장파를 못하니까 <laughs> 재미가 없어. 장파해야지. 막 광질 뽑고 막 그래야 되는데 바요 같은 애 또 나와야 되는데. 그래, 뭐 나쁘지 않았어. 핫! 나쁘지 않았어. 그래. <laughs> 지금 점수가 심지어 12% 추가를 받고 있습니다. 뱀파 떴다. 진짜 떴다. 야, 근데 성배인데 미친? 아, 성배 맞냐? 이거 쓰레기 게임아? 야, 나 성배 보려고 이거 한 거 아닌데. 아, 지금 눈치가 없어 성배. 아, 진짜 재밌는 판인데. 근데 뽑긴 해야 돼. 인정? 절대 다시 안 나옵니다. 야, 벌써 7천만 점이야. 뭐 하지도 않았는데. 성배 때문에 체감 개빠름. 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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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재밌긴 해. 역시 물약광질은 뱀파만 게 또 없긴 해요. 빰빰빰. 여기 물약 주겠죠 어차피. 슉슉. 다 부셔, 다 부셔, 다 부셔, 다 부셔. 그렇지. 분홍곰, 분홍곰 맛있어. 분홍곰 맛있어. 분홍곰 맛있어. 이거 내가 젤리를 먹어야겠다. 굳이 막 장파 열심히 할 필요 없으니까. 야, 4억 점. 빰빰빰빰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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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재밌어. <laughs> 재밌어. 달려. 그래, 또 달려, 또 달려. 그래. 물약 너무 좋아. 아, 여기까지. 아, 성배 없으면 8억은 무조건 넘을걸 이거. 그래서 재밌었어. 45억 떴네요. 천사 뽑고도 45억 떴어. 이거 솔직히 천사 안 뽑았잖아? 네, 45억 안 나왔을 것 같은데. 그 버프가 개사기라니까. 천사가 사기가 아니라 장파시 그 10% 분홍곰이 진짜 개사기야. 내가 지금 곰젤리가 4만 점이 추가니까. 자, 결과 발표. 정덱 우승! 보이십니까 여러분들? 뭐 보상 제가 요즘에 이제 무큐 패키지가 없어서 무큐를 이런 데라도 많이 얻어야 돼. 자, 아무튼 이번 랜덤 챌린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